김병지 선수가 축구 선수 싸움 랭킹을 매긴 적이 있어요. <laughs> 축구 선수 싸움 랭킹.
야, 이게 재밌다.
예.
흥미롭다.
싸움으로 붙으면 축구 선수가 누가 1등 하냐?
누가 이길까?
예. 1위 황선홍입니다. 예. 이게 저 무서운 형이라고. 예, 뭐지?
그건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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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얘기인 것 같은데요.
예, 아 그렇지 않다 나는.
네, 전혀 뭐.
전혀 되게 부드러우신 선배님.
네,
굉장히 부드러우세요.
부드러운데요, 진짜. 예. 아, 맞은 사람은 있는데 지금 때린 사람이 없네요.
그러니까 제 생각엔 운동장에서 굉장히 피지컬적 몸싸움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그런, 예, 지기 싫어하는 것 때문에 거친 몸싸움을 많이 하거든요.
지기 싫어하고, 예.
아마 그래서 굉장히 파이터적인 뭐 싸움을 잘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설 감독님 생각은 어떠세요?
제가 봐도 맞는 것 같습니다.
맞았다고요?
아니.
제가 제일 먼저 맞았다고요? 제가 제일 먼저 맞았다고요?
맞았구나.
지금 맞았다는 듯 맞지?
맞았다. 맞았다.
저 팔짱 낀 거는 고민하는 거야. 팔짱 끼는 건 고민하는 거거든.
제가 제일 먼저 맞았던 것 같습니다.
설 선수 지금 정확히 얘기해봐요.
그걸 느꼈습니다. 네, 정확히 얘기해 주세요.
그러니까 뭐.
숨도 못 쉬잖아 지금.
이게 뭐 괜히 나온 얘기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그죠?
운동장에서는 좀 굉장히 그 승부욕 있으시니까 네.
예.
그때 또 우리가 또 어릴 때였고, 네.
예.
이제 좀
어릴 때요. 어릴 때요.
말을 정확히 해봐. 왜 말을 못해?
욱하신다, 욱하신다. 말을 못하네.
근데 제가 볼 때는 기현이가 얘기를 못하는 거는 훈련장에서 선배님 이제 얘기를 지시를 하죠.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이제 막 거치게 얘기를 하죠. 근데 그거는 훈련장에서 아니면 경기장에서기 때문에 그건 저희가 받아들이죠. 예, 그때는 무섭죠. 당연히 무서워야죠. 예.
아니 근데 저 안정환 감독 늘 얘기하는 겁니다. 이제 친한 사이일수록 패스가 잘 간다. 이렇게 이제 최전방에 세 사람이 있습니다. 김남일 끌고 나와요.
예.
김남일이 나오다가 이제 패스를 해줘야 되는데 아, 황선홍 선수한테 안 가고 안정환이나 설기현한테 갔을 경우에 요거 분위기 안 좋지 않느냐.
그렇죠. 아하.
뭐 그런 적은 없습니까? 이게 저 얘들이 나한테 패스해줬어야 되는데.
그냥 한번 이름 한번 부르고 한번 이렇게 쳐다보고 이렇게 가죠.
아.
아니에요. 그렇게 안 그랬어요.
예.
야, 이 패스하라고.
그랬지?
전혀.
그랬지?
아, 이거 오해.
아니, 그리고 내가 패스했는데 타이밍이 한 템포 늦었어요. 야, 한 템포 빨리 하라고. 그거는 이제 받아들이죠.
그렇지.
운동장에서는.
그냥
그렇죠.
예.
그게 근성이야, 근데.
이제 설감님도 이제 하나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입니다.
이제 얘기가 풀렸으니까 예, 어떤 에피소드가 예.
예. 그러니까 뭐 그렇죠. 이제
저는 없었는데 저는 뭐 항상 잘 주고, 네.
잘 주고 예. 타이밍 맞춰서 잘 주고.
네, 미리미리 또 패스하고 하니까.
미리 안정환은 미리미리 못하고 템포 늦어요.
템포가 늦어요. 드리블 할 거 다 하고 나는 가운데서 기다리고 있는데 줘야 되는데 안 줘. 또 움직여 달라면 안 줘.
예. 그럴 때가 있어요.
이제 줄 데 없으면 줘요.
줄 데 없으면.
줄 데 없고 슈팅 안 되고 그러면 줘.
아, 이게 다르네.
그럼 줘.
그럼 욕 먹죠.
그 욕 먹지, 욕 먹지.
여기 미리미리
여기
여긴 돼.
주고, 이쪽은 미리미리 주고.
미리미리 주고.
할 거 다 하고.
예. 다 하고 주고.
아니.
이제 다 나오네. 이제 나오네.
그래서 많이 혼났어요. 그래서 많이 배웠죠. 그러면서 템포를 좀 빨리 가지고 가야 된다는 거.
우리 저 안정환 감독은 이제 늘 저 이제 사석에서 예, 좀 오라는 데 너무 많은데 내가 어떤 FC 때문에 지금 못 가고 있다. 저렇게 많이 불평을 하는데 정말 그 현장에서 그렇습니까? 이 안정환 감독 러브콜이 좀 많이
아니, 대부분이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갈 데가 없습니다. 갈 데가 없습니다.
아, 시원하다. 그렇지. 오란자가 있으면 가지.
이야, 세다.
맞아요.
가지.
바로 갑니다.
그렇죠.
없어요.
마음 놓으셔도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안정환 감독 뭐 하실 말씀 있으면 얘기.
아니요, 저는 없어요. 제가 패스를 왜 못했냐면 움직임이 느렸기 때문에.
예. 야, 서로 이제 움직임이 빨랐으면 내가 갔지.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농담이고요. 뭐 오래된 지난 얘기니까.
예. 자, 이제 두 분이 오셔가지고 우리 그 어쩌다 FC 선수들을 중점적으로 체크해 주실 텐데요. 모처럼 귀한 시간 내주셨으니까 감독님들로부터 많은 걸 좀 오늘 좀 습득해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레슨 받으러 그러면 운동장으로.
자, 이제 환복하고 운동장에서 다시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운동장으로 모이겠습니다. 예.
오늘 그 감독님 두 분이 오늘 경기를 또 뛴다는 특별한 점.
아, 황선홍. 아, 설기현 가볍게 슛! 자, 설기현과 황선홍. 오늘 경기가 순탄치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워밍업,
저희 워밍업 하는 거 좀 봐주십시오. 저희가 지금 8개월째 안 감독님한테 배운 워밍업이거든요.
오른발? 왼발?
아유, 형 외기하고 나가야지.
뭐가 잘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애매하네.
못 맞춰. 이거 8개월 됐는데도 못 맞춰. 8개월 됐는데도 이거 못 맞춰요, 못 맞춰. 못 맞춰.
큰일인데.
네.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일부러?
아니야, 8개월 됐다니까.
8개월째.
네. 설감독 한번 보여줘. 오늘 얼마 전까지 국대 코치했잖아.
기현아, 네가 같이 좀 해줘 봐봐.
한번 해줘 봐봐.
내가 해줘도 몰라.
자, 잠깐만. 아, 우리 설 감독님이 보여주신대요, 설 감독님이. 설 감독님이 이게 아니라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동작이.
바로 이렇게 올리는 거, 이렇게.
아, 더 홀렁홀렁 하는데? 아, 더 홀렁홀렁.
아니, 맞는 거야? 맞는 거야?
맞는 거 같은데? 이게 맞는 거 같은데?
네. 이거 안 했어?
맞네, 이게 맞네.
이거 했지? 야.
아, 그거 맞는 거 같아, 그거.
이게 어디 있었어, 이게. 이게 팍팍 차야지. 팍.
오래돼가지고 다 잊어먹었어요. 잊어먹었어요.
감독님 두 분이 나와서.
아니, 바깥쪽으로.
우리 한지가 오래돼서 어떻게? 바깥쪽으로?
맞잖아.
야, 이거 멋있다.
이렇게 맞춰야지.
박자가 있네.
맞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잠깐만요. 셋이서 우리가 글로 가볼게. 바깥쪽으로 어떻게 리듬을 타는지. 왼쪽부터 해볼게요.
그림이다, 그림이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멋있다.
하나, 둘, 셋, 넷.
멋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야 되는데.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아이돌, 아이돌 다 FC 아이돌, FC 아이돌 다시 한번 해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해봐.
자, 자, 봐봐요.
다시 한번.
자, 옆으로 할게요. 오른발부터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칼군무, 칼군무.
아이돌, 아이돌.
야, 이 아우라가 그냥.
야, 별거 아닌데 멋있다. 맞춰서 하니까. 어려운 거 보여줘, 어려운 거.
어려운 거.
우리만의 시그니처. 준혁이하고 만기 형하고 준혁이 먼저.
어려운 거 보여줘, 어려운 거.
그거.
이거. 이거.
시그니처.
이거 배운 거군요, 제가.
아니, 이건 한 적이 없어요. 제가
배웠다니까, 이거?
이거 원래 어떻게 하는 거예요?
원래 원조가 뭐예요?
이게 이런 동작이 없는데?
이게 저렇게 바뀐 거야, 이렇게.
아. 이거 있었잖아요.
이게 바뀐 거라고. 하나. 이건데 바뀐 거예요. 자, 셋이 해볼게요.
네, 다시 한번.
이쪽으로. 아이돌 나온다. 이쪽부터?
이쪽부터.
아이돌 나온다. 난 이게 잘 안 되는데.
헷갈리는데?
늙은 오케이.
하나. 맞잖아, 이거 아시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야,
둘, 셋.
야, 이거 지금 잠깐만. 이게 안 되네? 이게 안 되지?
잠깐만요.
황선홍 이상해. 황선홍 이상하잖아요.
이게 왜 안 되지?
기현이랑은 나랑은 되잖아요.
아니, 그러면은 위로 하는 거 말고 옆으로 해봐요, 원래. 옆으로 해봐요, 원래.
이거 또 옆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 이렇게 한 거야?
아, 눈치 보잖아.
눈치 보는데. 아니, 은퇴한 지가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 나네.
아, 감독님은 우리한테로 와야 돼, 이렇게 허자하고 저희.
나 감독님도 안 되네.
큰일인데?
이게 왜 안 돼?
아, 이거 하도 오래돼서 내가 잊어먹은 것 같아. 나 안 해봤잖아.
자, 모이세요.
자, 그럼 좋습니다. 아, 지금부터 일단 먼저는 황선홍 감독의 훈련을 좀 받아볼 텐데요. 아하. 이제 황선홍 감독이 저 현역 시절의 별명이 뭐죠?
황새.
황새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우아하게 축구를 하셨기 때문에 이제 황새라는 별명이 있었는데 이번 클래스의 제목은 뱁새가 황새 따라잡기.
아, 우리 뱁새구나.
네, 우리 뱁새. 우리 뱁새고 우리 뱁새들이 황새 한번 따라가 봅니다. 뱁새가 황새 따라잡기.
아하.
슛! 반대쪽 슛! 슛! 자, 또 모태범 슛!
일단은 시범을 좀 보여드릴게요.
야, 시범. 아, 시범 좋죠.
월패스를 받아서 저 왼쪽 타겟하고 오른쪽 타겟이 있어요. 조그만 골대가.
네.
거기다 슈팅을 하면 돼요.
우리 저 넓은 데도 못 넣는데.
저기는 제가 리턴을 내줄 거고 여기는 로테이션 하면 돼요. 줘봐. 주면 리턴 내면 저쪽에 주면 내가 가서
오.
와. 와.
이쪽이든 저쪽이든.
저 조그만 골대.
정확하네.
야.
기본적인 거라.
오차가 없네. 우와. 우아하시네. 우아.
역시. 임팩트 할 때는 볼을 봐야 돼. 볼을. 여기를 봐야 돼. 여기를. 골대를 보지 말고 볼에 집중해야 돼. 볼에. 골키퍼 위치하고 빈 곳은 벌써 내 머릿속에 정해져 있어야 돼.
야.
그러니까 슈팅을 여기서 한다. 여기 있으면 골키퍼가 어디가 빈 곳 머릿속에서 벌써 결정을 해야 돼.
이미 골대 안을 그려놔라 이거야.
오른쪽도 마찬가지고. 분명한 건 목적이 분명해야 돼. 슈팅 목적이.
네.
얼른 때릴 것이 고.
아이고.
잠깐만, 마지막 한 번만. 연습은 시합 때랑 똑같이 해야 돼. 연습이 연습으로 끝나면 안 돼. 그러니까 여기서 뭐가 문제냐면 한참 뛰어가서 보고 천천히 이렇게 킥하는 시합 때는 그런 장면이 없어 아예.
네.
볼에 빨리 접근해서 빨리 슈팅을 해야 돼.
아하.
빨리.
안 감독 줘봐봐.
실전처럼 하라 이거죠?
리턴 내면 빨리 뛰어가서 오. 빨리 뛰어가서 오. 실전하고 똑같이 해야 된다고, 똑같이.
화이팅하자, 화이팅하자 우리.
화이팅 화이팅!
목적, 목적. 목표가 없어.
좋다, 좋다, 좋다.
볼을 봐야 된다고, 볼을. 골대 보지 말고. 해. 목적이 분명해, 목적이. 자꾸 골대를 본다고. 지금 볼 보라고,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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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와. 와.
오, 좋아. Very good. 조금 더 올라가세요. 조금 더 올라가. 해. 우와. Good. 오, very good. Good. 오, very good. 형, 형. 오이, 브라보. 오이, 브라보.
에이.
아, 브라보. 칭찬을 잘해주시네.
아, 저렇게 칭찬해주는 모습 너무 좋다.
그럼.
춤을 추게 만드는데요.
저 엄지척, 아, 엄지척이 그냥 뭐 생활화되어 계시네. 우리 뭐 축구 골 때만 몇 번 돌았잖아.
아, 좋아요. 잘하고 있어, 지금. 아주 잘하고 있어.
처음엔 나도 잘해줬지.
자, 이번에는 나한테 주면 내가 바운드로 줄게요.
튕겨서.
튕겨서 줄게.
아, 바운드 슛이요?
아,
예.
자.
밑으로, 밑으로. 발등 쭉 펴고. 바운드 되는 볼은 눌러야 돼.
아, 눌러서.
그래야 볼이 안 떠.
아.
눌러야 된다고.
아, 안 뜨네.
그래야 볼이 밑으로 간다고.
아, 눌러라.
볼 맞춰야 돼. 발등 펴고 자신 있게. 여기.
나 눌렀어.
눌러, 눌러.
Good.
나 눌렀어.
눌러, 눌러.
Good.
Nice!
좋아, 좋아, 봉주. 어유.
아이! 아이!
오, very good.
좋아, 좋아.
지금같이 볼 끝까지 보고. Good.
오!
Good.
그렇지, 좋아졌다 이제.
오!
우와.
오!
오, 장족의 발전이에요.
아, 호중은 왜 저러는 거야?
Good. Good. 하이파이브 한번.
야, 하이파이브 됐어.
아, 이거 진짜 좋았다 이거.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됐어.
하이파이브.
처음이야.
하이파이브 해주는 감독님 처음이야.
야.
에이? 괜찮아, 괜찮아. 이거 어려운 거야. 어려운 거야, 이거. 잠깐만, 짚는 발이 지금 볼이 떠 있기 때문에 짚는 발이 볼 뒤쪽에 있으면 무조건 떠요, 볼이.
네.
볼이 있으면 짚는 발이 조금 앞으로 가야 돼.
아, 앞쪽으로.
그래야 볼이 잘 안 떠요.
아, 앞쪽으로.
오.
오!
오.
좋아, 좋아.
오, very good shot.
이격까지 다 좋아. 아.
더 몸이 태범아 골대 쪽으로 가버려.
네.
때리고 골대 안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라고.
네.
밀고 가야 돼, 그냥.
네.
때리고 말지 말고.
네.
때리고 몸이 골대 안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쭉 나오세요.
아, 골대 안으로.
때리고 말지 말고.
야.
아, 몸이 앞으로.
골대 안으로 몸을. 그렇지. 골대 안으로 몸을. 그렇지.
그렇지.
그죠?
달라졌다.
아.
여기, 여기.
이런 거 처음 들어봐.
아.
오. 오. 아, 좋아요, 봉주.
달라졌어.
달라졌어.
확 좋아졌어.
Very good shot.
달라졌어. 확 좋아졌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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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확실히 너무 좋아.
오.
아, 이거 쉬워. 오.
Good, good. 지금 최고야, 내가 보기엔.
그렇지.
오, 좋아.
또 얘 앞으로 가잖아.
Good.
그렇지.
와!
와.
소리.
진짜로. 그렇지, 용철이 형.
Good.
용철이 형.
Very good.
아유.
좀 볼 되는 게 좀 늘었다 그래도.
아, 황 감독님 보니까 어때요 지금 저 슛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좋은데요.
아, 그렇습니까?
오.
딱 뽑아주세요 한번.
박태환 선수.
박태환.
바이바이. 인정, 인정.
너무 잘 찬다.
에이스, 에이스. 인정.
너무 열심히 해줘서 감사하고요. 예, 그 시합 때도 잘 써서.
열심히 해줘서 감사하대요.
우리 한 끼도 없는데.
아니 근데 원래 감독님한테 이렇게 따뜻하세요?
아, 팀에서는 안 그러지.
팀에서는 안 이러죠?
아니 뭐 그 뭐 습관이 어디 가겠어요?
팀에서는
이게 눈꼬리가 내려왔잖아.
자, 이렇게 해서 저 뱁새가 황새 따라잡기 해봤고요. 아, 이제 다음 클래스는 설기현 감독의 예, 택배 크로스. 택배 크로스.
택배 크로스.
예, 밥상 차려주는
근데 진짜 그 딱 거기에 가는 게 너무 힘들어.
요즘 우리 크로스 하면 또 뭐 이강인 선수가 요즘 또 핫한데.
네, 원조는 설기현이죠.
그렇죠.
올려줍니다. 반대쪽. 아, 오프사이드 아닙니다.
뺐어요.
크로스. 반대쪽. 아, 이영태. 반대쪽, 반대쪽. 크로스. 아, 이동주.
네, 이번에는 우리가 크로스를 이제 훈련을 해볼 건데요. 많은 골을 넣기 위해서는 좋은 스트라이커가 필요하기도 하지만 사실 그 옆에서 만들어주는 선수가 더 중요하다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 특히 현대 축구에서는 이 사이드 공간이 많이 비기 때문에 거기를 활용한 플레이와 그 다음에 크로스를 통해서 그 골을 만들어내야 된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택배 크로스를 어떻게 하는지 예, 훈련을 하겠습니다.
아마 놀라실 거예요.
나머지는 뭐예요?
제목이 택배 크로스잖아요.
배달 사고 많이 날 거야.
분실물이 많을 거예요.
배달 사고가.
배달 사고 많고.
배달 사고 많이 날 거야.
안 가, 딴집 가, 딴집.
예, 우리 저 황 감독님이 저희 또 몰랐던 재능을 또 발견하셨듯이.
그렇죠.
설 감독님이 이제 우리 안 감독님이 못 발견한 걸 또 발견하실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럼요, 그럼요.
저기서 이제 패스를 미드필더가 이제 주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잡아서 컨트롤하고 난 다음에 이제 한번 터치해놓고 안에 상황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스트라이커가 들어오는 거 보면서 그러니까 사람을 보고 올리면 안 되고요. 사람이 이제 들어오니까 골키퍼 앞에다 보고 가만 아니지만 이게 타이밍 맞거든요.
그래서 이제 들어오면서 슛을 해야 되니까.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면은 잡아서 안에 상황 보고.
야.
그냥 떠먹여주네.
아, 그냥 떠먹여 주네.
못 받아먹네, 못
발만 갖다 대면 들어가겠네.
크로스를.
그래요. 그래 하나 좀 넣는 걸로 하나 좀 가보죠. 예.
자, 들어갑니다.
크로스가.
아, 크로스가 이렇게 안 좋아.
크로스 안 좋아.
아,
크로스 뭐야 이게? 크로스가 이상하대잖아.
갑자기 떠올랐어요. 2002년 월드컵 때.
네.
저렇게 막 뭐라 했던 것 같아요, 이제 형들이.
아, 2002년 월드컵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
갑자기 생각났대.
그때 뭐라 그랬대 다.
2002년 때 많이 뭐라 그러셨대.
자, 해봐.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머리!
야! 됐다, 됐다, 됐다.
머리!
야! 됐다, 됐다, 됐다.
머리!
야!
야! 골이 좀 약간 깊었는데 거기에 딱 들어가잖아.
한 명씩, 한 명씩 이제 한 명씩. 예.
병현이가 이 역할인데 사실.
병현이, 봉주형 뭐 다 이쪽인데.
병현이, 봉주 다 이쪽이야.
아, 이게 뭐 슈트야 뭐야. 아, 이게 뭐 슈트야 뭐야.
아, 길어.
깊어, 깊어. 너무 깊어.
중요한 거는 우리 공격수 그 앞에도 정확히 맞춰줘야 되는데 지금 그냥 막 차세요, 그냥. 그냥.
막차.
보고 힘 조절도 좀 하셔가지고 우리 선수 머리에 맞출 건가 아니면은 발에 맞출 건가 앞인가 뒤인가를 생각하고 차셔야 되는데 지금 그냥 갖다 내도 차셔가지고
냅다 차는구나, 냅다.
네,
딱 이 컨트롤 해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김병현.
됐다. 와.
좋다. 야.
됐다. 와.
좋다. 야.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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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